아빠, 토스트 만들어줘.
갑자기?
내가 재료 사왔어.
갑자기?
응.
갑자기 그러세요? 좀 기다려.
왜 이렇게 심각해?
이런 거 안 넣고 그냥 당근하고 양파만 있으면 되는데.
그러면? 그럼 나는 넣어줘.
뭐 사람 있겠다고 뭐. 왔다, 토스트 한 개 해먹으려고 이렇게 재료를 많이 사왔네요. 그냥 2,500원 주고 하나 사서 먹지.
아빠가 말했잖아요. 항상 정성이 중요하다고요.
그런 게 중요한데 이런 거는 사서 드시는 게 좋아요.
예?
사서 드시는 게 좋다고요. 뭘 놀래요. 손이 많이 가고 귀찮잖아요.
도토리묵은 잘 쑤시면서 왜 토스트는 그렇게 말씀하세요? 뭐가 다른데요?
다르긴 뭐가 똑같아요. 슬프긴 뭐가 안 슬퍼. 웃기긴 뭐가 안 웃겨. 자, 이렇게 당근을 채를 썰었고, 양파도 이 토스트에 들어가는 거는 얇게 썰어줍니다. 얇게.
왜요?
이거는 안 익히고 살짝살짝만 익히는 거기 때문에 좀 얇아야 돼요. 아따, 뭐 샌드위치 하는 것처럼 뭐 양상추도 사왔네요.
안 들어가요?
양상추 이거 안 들어가요. 근데 선생님이 사왔으니까 좀 쓸어 놓을게요. 양배추를 한번 썰어보겠어요. 아따, 배추 참 귀엽게 생겼네요. 자, 야채는 이 정도로 준비했어요. 선생님은 이거를 넣어달라고요? 그러면 과감하게 두 개를 넣겠어요. 햄은 살치니까 한 개만 넣겠어요. 아니면 이것도 두 개 넣어줄게. 하나만 넣어. 두 개만 넣어. 토스트 하는 거는 빵 좋은 거 안 써도 돼요. 자, 이제 이렇게 준비가 끝났습니다. 가정집에서 해먹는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세 개만 하겠어요. 하나, 둘, 셋. 원래 계란 깨트리면 좀 하얗게 이런 근막이 있거든요. 이런 근막을 다 걷어줘야 되는데, 걷어줘도 되고 안 걷어줘도 되는데, 걷어주는 게 좋죠. 이 하얀 근막 이런 거.
왜 걷어줘야 돼요?
이거는 아무 쓸데없는 거예요.
영양가가 없어서?
영양가도 없고 계란의 맛을 저해시키는 거예요. 계란찜을 한다거나 달걀 후라이를 한다거나 제거해 주시면 좋아요. 그럼 계란이 한 단계 부드러워져. 근데 이거 잘 하는 사람이 없어요, 별로. 자, 후춧가루 좀 넣겠어요. 그 다음에 딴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. 소금 넣겠어요. 이 정도. 미원 살짝 넣을게요. 조금. 개코딱지만큼. 녹는지 안 녹는지 모를 정도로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죠? 계란 푸는 것도 이거 푸는 기술만 30년 걸렸어요. 배우는 게.
어디서 배웠어요?
제가 스스로 터득했어요. 딱 30년 걸렸어요. 한 두세 번 했더니 벌써 이렇게 다 풀어졌어요. 어떤 사람은 꼭 따져요. 그게 어째 두세 번이냐. 따지자? 그거 혼나요. 따지지 마세요. 구독자 200명 되면은 백종원 아저씨 쌍담에서 조금 들어가면 내가 뭐랬지요? 거기 가보라 그러시, 안 가보라 그러시. 그러면 안 돼요, 사장님. 아유, 그렇게 하라는 대로 안 하고 있잖아요. 네, 약간 맛보기 보여줬어요. 구독자 200명 되면은 최소한 1분 동안 하겠습니다. 길게. 자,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거 버터 이런 거 사올 필요 없어요.
왜요?
그냥 마가린 있지요, 마가린. 마가린이라고 있거든요.
네.
그거 사서 쓰시면 돼요. 이거는 뭐 비싸기만 비싸지 뭐.
풍미가 더 좋잖아.
아니에요. 마가린이 더 맛있어요. 물론 뭐 쓰면 좋지요. 너무 크게 하지 말고 빵에 안질막하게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식빵에 딱 들어갈 만큼 하면 될 것 같아요. 빵, 그다음에 빵, 치즈빵.
그 치즈를 그렇게 한다고?
보더라고.
케첩 안 뿌려?
아, 괜찮죠. 그런 거 안 해요, 선생님. 자, 완성됐습니다. 접시 세팅. 간단하게, 간단한 거지만 먹어보면은 맛있습니다. 드셔보시죠.
맛있다.
맛있어요, 선생님?
약간 그 맛인데? 맥모닝 맛이 난다. 아빠 맥모닝 알아?
모르는데요?
맥도날드에서 딱 아침 시간에만 파는 버거가 있거든. 케첩 없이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.
케첩 안 그래요. 수수하게 만든 토스트. 토스트로 저녁 때울게요. 맛이 어떤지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선생님 입에 맞아요?
완전 맛있어.
완전 맛있죠? 네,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지?
맛있네요. 치즈, 어이구, 치즈. 치즈 녹아서 삐져나오는 거 보세요. 한 개만 먹어도 배불러요. 맥모닝이 이런 맛이나? 잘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사랑해요. 손 아파. 아파, 아파.